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김필수입니다. 오늘 준비한 코인은 리플 엑스알피입니다. 드디어 고래 매집 신호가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제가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고래 매집 신호만 기다려라. 어차피 여러분들 차트 공부하기 어렵고 힘들고 짜증나고 지치잖아요. 세력들이 매집할 때만 똑같이 매집하고 싶고, 그죠? 그러면 가장 중요한 게 뭐다? 고래들 매집 신호, on-chain 데이터에서 나오는 이동 물량, 이것들만 알고 계시면 된다. 지금 고래들은 대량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포지션을 구축하고 있어요. 자, 고래들이 그러면 지금 매집하고 있는 이유가 무엇이냐? 여러분들께서 놓치고 있는 엑스알피의 정말 중요한 소식과 전망에 대해서 제가 가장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고래들이 매집을 시작한 만큼 우리도 준비를 당연히 해야겠죠. 오늘 영상 준비 정말 많이 했습니다. 엑스알피의 고래 매집 타점과 함께 단기 트레이딩 지금 여기서 매수해도 되는지 제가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영상 대충 보지 마시고 뭐 고래들이 매수했다, 나도 매수해야지, 풀 시드 받고 레버 땡겨서 승부 좀 보지 마셔라. 이거 제가 지금 경고 드렸습니다. 나중에 가서 필수야 엑스알피 풀매수 박았다 어떡하냐 도와줘라 이런 얘기 안 통합니다. 제가 우리 홀더분들과는 끝까지 함께하고 있으니까 급하게 좀 매매하지 마셔라, 걱정하지 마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과 함께 코인 시장 이겨내고 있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리플 엑스알피 시황부터 확인을 해보시면 에스이씨와 리플 간의 소송 철회가 나온다 지긋지긋하게 나왔던 소식들이 드디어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찝어드렸는데 오늘 소식이 또 나왔어요. 이번에는 백악관 전략회의에서 에스이씨와 엑스알피 리플 간의 소송이 철회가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나왔죠. 자, 이로 인해서 리플이 할 수 있는 게 무엇이냐? 다음 스텝, 상품 지위를 획득할 것이다. 자, 여기서 상품이 나오게 된다면 이티에프는 바로 나올 거예요. 시간 문제입니다. 그 다음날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정말로 지금 일부러 에스이씨가 이티에프 관련 소식들을 연기하고 있죠. 왜 그러느냐? 소송이 종결되면 이티에프 바로 나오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지금 무리하게 엑스알피의 이티에프를 승인하고 있지 않는 겁니다. 의도적으로 억누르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고래들이 지금 눈에 불을 켜고 매집을 하고 있는 겁니다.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번 에스이씨와의 소송이 종결된다면 엑스알피 이티에프 다음 타자로 나오게 될 것이기 때문에, 아니 고래들도 지금 준비하고 있고 매집을 하는데 우리도 가만히 있으면 되냐? 안 되겠죠. 준비하겠죠. 그런데 뭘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느냐? 매집 구간을 어떤 방법으로 공략할 것이냐? 목표 가격을 우리가 얼마로 설정을 해야 되느냐? 이거를 준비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교육방을 잠깐 보시면 오늘도 뉴스 일 번, 이 번, 삼 번부터 시작해서 어떤 이슈들이 있는지 중요한 소식을 가장 먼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이것만 알아도 여러분들 반은 먹고 들어가요. 그리고 나서 엑스알피 어떤 방법으로 공략을 해야 되는지 제가 여러분들과 정말로 함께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소통이 가능한 교육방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뭐 수익이 나왔는지 손실이 나왔는지 거짓말을 할 수가 없어요. 천 명이 넘는 인원이 지금 계시는데 이분들이 바보도 아니고, 그죠? 지금처럼 시장 난이도가 높고 힘들 때만이라도 교육방 들어오신다면 여러분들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지금 보이시는 교육방 누구나 입장 가능하고요.
입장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돼요. 자, 본론으로 돌아가서 리플 엑스알피 차트를 보시면 제가 단타 칠 사람들 어떻게 하라고 했죠? 삼천이백오십 원 요 라인 무너지지 않아야 된다. 어때요? 무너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만큼 중요한 라인이라서 무너지지 않고 있어요. 그러면 어제부터 잡아드렸던 단기 트레이딩 타점은 동일해요. 여기 한 번 더 잡아드릴게요. 엑스알피 리플 신규 진입 얼마에 하면 되느냐? 삼천삼백이십 원에서 삼천사백 원 여기서 잡고 삼천이백이십 원 이탈 손절 이것만 지켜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사 퍼센트 손절 사십 원 내렸어요. 원래 어제 손절 얼마였어요? 삼천이백육십 원이었죠. 사십 원 내렸습니다. 뭐 이거 가지고 필수야 리딩이 바뀌었다. 어? 이거 맞냐? 이런 얘기 하지 마셔라. 매수 범위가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어제 매수하신 분들도 조금 내려서 사십 원 여기 삼천이백이십 원에서 손절 라인 걸어주시면 됩니다. 이러면 정리가 끝났죠. 자, 홀더분들 제가 뭐라고 했죠? 여기 지금 그 자리 그대로 비비고 있고 수렴하고 있고 횡보하고 있어서 대응 방법이 똑같다. 얼마? 이천칠백 원. 그 다음 이천백오십 원 여기 오기 전까지 대응하지 마셔라. 왜? 삼천이백 원에서 제가 매수 신호 드렸잖아요. 현금 십 퍼센트 사용했죠. 무리하게 나머지 현금 끌고 올 필요가 없어요. 이미 여기서 홀딩하셨다가 이번에야 수익으로 전환되셨을 텐데 같은 실수를 반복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거 하지 말라고. 뭐 하라고? 그러면 이천칠백 원, 이천백오십 원 여러분들 차트에 표시해두고 기다리셔라. 제가 이렇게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 제 말 안 듣는 분들 많아요. 왜 그러냐? 수익이 당장이 너무 급하니까 나 뭐라도 해야 돼. 쫓기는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이런 분들은 제가 소통이 가능한 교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천 명이 넘는 인원이 함께하고 계시고 이분들이 바보도 아니고 왜 있느냐? 실제로 수익이 잘 나오고 나한테 도움이 되기 때문에 교육방에서 함께 매매를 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여기서 종목도 드리고 있지만 이렇게 수익 인증까지 브리핑도 함께하고 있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지금 혼자서 급하게 매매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차트 공부하면서 안전하게 수익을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교육방 누구나 입장 가능하고요. 입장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죠? 우선 제가 운영하고 있는 차트 교육방 우리 구독자분들께 어떤 도움을 드리고 있는지 잠깐 보시면 삼월 열흘 동안 삼십팔 점 팔십칠 퍼센트의 수익을 기록했는데요. 현물 종목으로 업비트에서 비중 오 퍼센트, 십 퍼센트로 정말 안전하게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꾸준한 수익을 내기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하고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 삼월은 뭐예요? 하락장이었죠. 하락장에서 이러한 수익을 만들어냈다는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수익, 실력, 자신이 있다. 직접 보셔라. 이뿐만이 아니라 교육방에서 함께 소통을 하면서 소액으로 부자되기 소부 프로젝트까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뭐 십만 원, 이십만 원 충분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어요. 제가 이렇게 교육방에서 소통도 하고 소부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 이유는 여러분들께서 시장 경험을 쌓으려면 본인 돈으로 매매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천만 원, 이천만 원 가지고 매매를 경험하고 공부할 수는 없잖아요. 반대로 천 원, 만 원으로 공부를 해봐야 늘지가 않아요. 내가 책임을 질 수 있는 범위 안에서 수익에 대한 동기부여까지 가져갈 수 있는 금액 십만 원, 이십만 원, 정말 많아야 백만 원으로 여러분들 매매를 시작하셔라.
지금과 같이 시장이 힘들 때만이라도 교육방 들어오신다면 여러분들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보시는 것처럼 수익이 굉장히 잘 나오고 있죠. 제가 운영하고 있는 교육방 누구나 입장 가능하고요. 입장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일 번 교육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교육방 입장을 도와드리겠습니다. 항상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양질의 정보와 수익만을 드리기 위해서 정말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제 채널이 보다 빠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